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은 이 시간에 어, 골고다 언덕 위에 새 십자가가 세워졌는데 그 새 십자가에 있던 사람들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그 십자가의 양옆에 누가 있었죠? 어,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양옆에는 두 명의 죄인이 있었습니다. 좌편에 한 명의 죄인, 우편에 한 명의 죄인. 이 사람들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형에 처해졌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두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행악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두 편에 달린 사람들은 행악자였던 거죠. 어, 하지만 이 사람들의 이 두 사람의 십자가형과 예수님의 십자가형에는 차이가 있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어, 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 세 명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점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살펴볼 사람은 예수님 좌편에 매달렸던 사람입니다. 이 좌편에 매달린 사람, 오늘 본문에 행악자라고 했잖아요. 이 행악자, 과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사람은 예수님하고 같이 똑같이 십자가에 달려 있을 때 십자가에 달려 있, 있지만 자신의 죄를 아직도 회개하지 못해 죄를 용서받지 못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오늘 본문의 이 강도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알 수는 없어요. 이 사람이 무슨 어, 죄를 지었는지. 하지만 무슨 표현을 썼다고요? 행악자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 행악자라는 표현, 영어 성경에는 어, felly matter라는 단어를 써요. 이 felly matter라는 거는 악인, 악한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행악자, 다시 말해서 무슨 사람이겠어요? 악인인 거예요. 악한 짓을 하는 사람. 그렇게 이 좌편에 있는 사람은 정말 어, 큰 죄를 범한 사람임은 틀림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이 죄, 크나큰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무지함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본문 삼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삼십구 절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지금 행악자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한테 야, 너 그리스도 아니냐? 너가 그리스도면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좀 구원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좌편의 행악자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너무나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는 자신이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도 자기가 잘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야, 너 그리스도잖아. 그러면 너도 좀 구원하고 나도 좀 구원하면 되지 않겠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누구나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기의 죄를 깨달은 사람은 그런 삶을 살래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잠언 기자는요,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은 죄를 알고 자복하는 사람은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사람은 자기의 죄를 오히려 숨기고 예수님을 조롱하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어떤 삶을 살게 돼? 형통하지 못한 사람. 다시 얘기하면 오늘 본문 속에는 구원함을 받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행악자의 모습이 단지 지금 예수님 좌편에 매달린 사람의 문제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요, 이 행악자와 같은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이 행악자는요, 마지막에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를 받은 거예요. 마지막 기회. 자기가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거예요. 어, 제가 종종 이 십자가 좌편과 우편에 있는 어, 행악자들에 대한 설교를 할 때, 예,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읽었으니까 누가 잘못했는지를 알잖아요. 보통 이제 질문을 해요. 예수님 옆에 누가 달렸죠? 그러면 다들은 알아요. 뭐 죄인이 달렸다. 좌편에 달린 죄인이 잘못을 한 사람일까요? 우편에 달린 잘못을 한 행악자가 잘못한 사람일까요? 하면 십 년, 이십 년 사는 사람들도 잘 몰라요. 생각이 안 나. 갑자기 물어보면. 예. 근데 아주 쉬운 게 있어요. 좌편 할 때는 지읒이 들어가잖아요. 지읒이 들어가니까 뭐예요? 죄인인 거예요. 죄인. 예. 우편은 이응이 들어가잖아요. 이응이 들어가니까 옳은 일을 해갖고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편은 죄인이고 우편은 의인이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좌파와 우파라고. <laughs> 좌익 세력과 우익 세력이라고. 근데 좌익 세력, 우익 세력을 떠나서 이제 좌편에 이제 죄인인데, 이 죄인, 자기에게 기회가 주어졌지만 죄를 깨닫지 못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인 거죠. 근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어떻게 보면 이 좌, 좌편에 있는 죄인보다 더한 죄인이 여러분과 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단 한 사람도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도 내가 내 자신이 죄인이다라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죄인인 여러분과 저에게 수없이 많은 기회를 주고 계세요. 이 행악자는 마지막 십자가에 달렸을 때 마지막 기회를 받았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 기회를 수없이 주님께서 주고 있어요. 여러분과 저에게. 근데 우리가 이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 행악자처럼, 좌편의 행악자처럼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죽음. 근데 예수님께서 주신 그 기회를 우리가 잡는다면 우리는 죄인이 아닌 의인의 길에 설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종종 여러분과 제가 죄인이라고 하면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저는요 도둑질도 안 해요. 저는 누구 사람을 죽이지도 않았어요. 그렇다고 제가 위법행위를 해요? 위법행위를 안 했어요. 저는 죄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어떤 죄를 범했다고 해서 누구를 해했다고 해서 죄인이 아니라 우리는 다 그냥 죄인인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마음속에 항상 죄를 짓고 살아가요. 삶 속에 우리 입술로 죄를 짓고 살아가요. 때로는 생각 속에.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죄 가운데 태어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종종 원죄라는 거 들어보잖아요. 예? 원죄 가운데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어요. 나쁜 것을 가르쳐주지 않아도 우리가 나쁘게 행동해요. 착한 것은 아무리 우리가 가르쳐줘도 잘 행하지 않아요. 그게 왜 우리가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죄 가운데 태어난 여러분과 전에 저에게 주님께서는 항상 기회를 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근데 우리가 죄를, 죄 가운데 이 좌편의 행악자, 행악자처럼 회개하지 못하고 자기가 잘났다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에도 불구하고 조롱하고 그런 편에 우리가 우리 또 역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회가 주어져도 내가 깨닫지 못하면 이 행악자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만약 여러분과 제가 주님께서 나에게 이것도 기회를 주신 거구나, 이것도 기회를 나에게 주신 거구나, 오늘이 마지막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구나라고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는 돌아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거죠. 좌편의 강도는 비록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 기회를 마지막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치 못해 그는 죄에서 구원받지 못하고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좌편 말고 또 우편에 누가 있었죠? 오늘 본문에는 우편에 있는 사람도 뭐라고 얘기해요? 행악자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편에 매달린 사람도 어떻게 보면 십자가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아주 악인이었던 거죠. 악한 일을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 이 사건도 단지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똑같은 사건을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이십칠 장에 보면 이 사건이 나오는데 이십칠 장 삼십팔 절에 어, 마태는 뭐라고 이들을 표현하고 있냐면 강도라고 표현을 해요. 예수님 십자가의 좌편의 강도, 우편의 강도. 그러니까는 어, 제자 마태가 이야기한 두 행악자는 무슨 잘못을 한 사람이에요? 강도인 거예요, 강도. 근데 이 우편에 앉아있었던 강도, 그는 똑같이 좌편에 있는 사람처럼 큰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어서 십자가형을 당할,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좌편에 있는 강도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와 내가 십자가형을 당하는 것은 너와 내가 지은 죄의 대가를 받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형을 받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우리 옆에 달려있는 이 예수는 어떠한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니다. 그는 옳은 일만 행하신 분이다.
예수님과 우리와는 다르고 그분은 옳지 않은 일을 행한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참 이 사람은요, 좌편의 사람과 전혀 다른 것이 하나 있어요. 좌편의 사람은 정말 무지했었던 건데 이 사람은요 너무 똑똑했던 것 같아요. 행악자 치고. 자기가 너와 나는 죄를 지어서 이 십자가형에 달린 거야. 이분은 옳은 일만 하셨어 라고 끝낼 수도 있었어요. 근데 그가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주님, 주님께서 당신 나라에 들어가실 때, 임하실 때 저를 기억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는 마지막 기회, 자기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면 끝나는데 이 마지막 기회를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어떻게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자기는 영영 형벌을 받아도 마땅한 죄인이지만 그 짧은 한순간에 마지막 자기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잡았어요. 그 죄를 잡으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뭐라고 해요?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거다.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음으로써 자기가 어떤 큰 강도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다 주님 앞에서 다 용서함을 받게 돼요. 죄에 대한 용서함을 받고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서 구원받게 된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 깨달을 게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수많은 죄들을 짓고 살아가잖아요. 근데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날마다 기회를 주고 계세요. 그러면 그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저께 죄를 졌어도 내 마음속에 찔림이 있고, 아 이거 이거지만 주님께서 나, 나한테 회개하라고 해 라는 마음이 들면 바로 회개를 해야 돼요. 그리고 동일한 죄 짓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구원받을 수 없어요. 지금이 회개할 기회라는 거죠. 여러분 태어나자마자 죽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죠? 초등학교를 다니다가 중학교 다니다가 아니면 대학교를 다니다가, 다니다가 죽는 학생들도 있어요. 물론 구십 세, 백 세가 돼서 죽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 죽을지 알겠냐는 거예요. 현주 집사님 한 백 세 살다 죽을 것 같아요? 네? 우리는요, 내일 죽을 수도 있어요. 오늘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기회는요, 만약에 여러분과 제가 내일 죽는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이 기회인 거예요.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예요. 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이 행악자와 같이 우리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오늘뿐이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뿐인데 여러분 회개 안 하겠냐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면 오늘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하고 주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우리가 날마다 얘기하잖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기도해보도록 노력해봐. 저녁에 잠자기 전에 기도해봐. 그런 습관을 왜 기르려고 하냐면, 여러분과 저도 저녁에 잠자기 전에 침대 앞에서 뭐 이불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되는 거, 오늘 한날에 내가 회개할 것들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기도 안 하겠어요? 내가 잠자다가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내가 내 생명이 끝난다라고 하면 회개 기도하는 거예요. 그 회개의 기도 한 번으로 지금 이 행악자는 어떻게 됐어요? 이 강도는 구원함을 받게 된 거예요. 낙원에 들어가게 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우편의 강도처럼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주님의 구원을 갈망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이 행악자가 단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한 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그렇게 얘기했지만 그 마음속에 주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신 거예요. 저분이 나를 기억만 해주면 나는 구원받을 수 있어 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나도 지금 회개하면 무조건 나는 구원받을 수 있어. 내가 어떤 죄를, 어떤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이 확신이 있어야 된다. 그럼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또 어떤 모습이 있어요? 마지막 누구의 모습이 있죠? 예수님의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의 모습은요, 모든 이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속죄 제물로 죽으신 그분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편강도의 고백처럼 예수는 아무런 죄도 짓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보면 죄를 누명 씌운 거죠. 누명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요, 예수님이 뭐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에서 내려올 그런 것들이 힘이 전, 전지전능함이 없어서 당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사건은 그냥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그 계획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도 거기서 피하고 싶었어요. 그 잔을 옮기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이거밖에 없기에 그 생명을 아낌없이 드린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영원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기 때문에 죽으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단들이나 가짜 목사들이요, 이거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길, 진리, 생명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러니까 거짓 목사들, 이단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예수다 그러는 거예요.
왜? 길은 그거 하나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어떤 목사도 있냐면 이 우리나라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기 중심. 그리고 뭐, 뭐라고 얘기해요? 지가 하나님하고 너무 친해서 뭐 하나님도 나한테 까불면 뭐 맞는다 이러는 목사도 나와요. 지가 너무 너무 응? 근데 이게 뭐 하나님이 하나님을 자기가 뭐 까불어서 때린다 그런 뜻은 아니었겠죠. 자기가 그 정도로 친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겠죠. 근데 여러분 왜 이런 말이 나온지 아세요? 예수님이 예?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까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하면 이단인 것 같은데 아 하나님하고 친하다고 하면 이단 같지 않잖아 좀. 어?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친하다 해서 둥글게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다 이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단에서 나온 거예요. 예. 그렇게 얘기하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예수님과 자기는 동기동창이거든요. 이단들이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 누구도 하나님이 될 수 없고 누구도 예수님이 될 수 없어요. 그 정도 위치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왜? 우리는 죄인이니까. 죄로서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영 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짓 목사도 이단 사람들도 우리도 너무나 불쌍하게 여기셨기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걸 깨달으면요, 우리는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돌아가기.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그 사랑, 사랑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빨리 돌아가는 길만 있는 거죠. 그러면 그냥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뭐 사이비 목사님들 그럴 수도 있어요. 너가 잘 몰라서 그런다. 어? 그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몰라서 그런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진짜인지 가짜인지는요 가장 쉬운 게 뭐예요? 예수님처럼 됐으면은 진짜요. 예수님처럼 되지 않으면 가짜인 거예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셨어요. 며칠 만에? 네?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어떤 교주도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 사람 없어요. 요즘에 그 거짓 목사 중에 뭐 자기 죽었다가 살았다고 하는 사람 있어요. 어? 그런 이야기도 해. 근데 그 사람 죽었다 삼 일 만에 살아난 거 아니에요. 다 가짜야. 그거. 사람은요, 죽었다 살아나지 못해요. 여러분 지금 교주들, 교주였던 사람들, 묻혔던 뭐 통일교 교주, 옛날 그 통일교 교주들, 그 사람들 죽었다가 무덤에서 다시 살아났어요? 안 살아났어요. 죽으면 끝인 거예요. 예수님만 오로지 죽었다 살아나셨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세상 어떤 사람도 생명이 다해서 호흡이 끊어져 죽으면요, 살아나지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죽어서 뭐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있었다가 살아났다. 그건 죽은 게 아니에요. 호흡이 붙어 있었는데 뭐 그게 어떻게 죽은 거야. 호흡이 다 끊어지고, 응? 삼 일 이상. 응? 만약에 자기는 그렇게 살아, 살아났다라고 얘기하면, 요즘 제가 얘기했잖아요. 요즘 시체들 어디다가 놓는다고요? 영안실 냉동고에 놓는다고 했잖아요. 냉동고에 한 삼 일만 넣었다 꺼내보면 알 수 있어요. 네. 냉동고에 삼 일 딱 넣었다가 꺼냈는데 살아났어. 그러면 누구예요? 예수님. 근데 넣었다가 꺼냈어. 안 살아났어. 거짓이니까 그냥 죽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진짜 예수님만을 믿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가짜 목사 믿는 거 아니에요. 저는 어린 시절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꽤나 개구쟁이였어요. 제가 엄청 개구쟁이였어요. 근데 제가 태어나서 여자를 딱 두 번 때려봤어요. 야, 목사님도 여자 때리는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죠. 제가 여자를 딱 두 번 때려봤어요. 한 번은 초등학교 때, 주번, 초등학교 때 여러분 주번 생각나세요? 주번 완장 딱 잘, 달면 뭐나 된 것처럼 어깨에 힘 딱 들어가고, 어? 교문 앞에서 딱 서가지고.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주번이었어요. 그래서 문 앞에서 딱 서 있는데 그때 이제 주번이, 주번 하면서 이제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문 있는 데서 이렇게 청소를 하는데 어떤 그 여학생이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나가면 안 된다. 못 나가게 막았어요. 그랬더니 이 여학생이 계속 나가려고 하는 거야. 근데 못 나가게 막았어. 주번이니까. 나 완장까지 찼는데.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내 빗자루를 뺏어갖고 때리는 거야, 나를. 그래갖고 내가 한 대만 더 때리면 너 나한테 맞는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또 때려. 내가 두 번 참았다. 너 세 번째는 나한테 맞아? 또 때리는 거예요. 세 번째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 때렸어요. 근데 그게 잘못해서 눈탱이에 맞은 거예요. 눈탱이가 뭐가 됐겠어요? 밤탱이가 됐어요. 근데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머니 모시고 와라. 엄마가 왔어. 엄마가 선생님한테 잘못했어요. 그 부모님한테도 죄송해요. 그 여학생을 업고 병원을 다니셨어요. 어느 날 병원에 걔를 업어다 주고선 같이 오는데 내, 내가 그때 개구쟁이잖아요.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엄마한테 했어. 엄마, 잘못은 내가 했는데 왜 엄마가 빌어? 잘못은 내가 했는데 왜 엄마가 그래? 그랬더니 엄마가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내가 안 빌면 너가 잘못될 수 있으니까. 내가 쟤를 안 치료해주면 너가 잘못될 수 있으니까 엄마가 대신하는 거야. 제가 그리고 나서 야, 내가 진짜 다시는 여자를 때리면 안 되겠다. 어. 그랬는데 제가 저한테 사건이 하나 또 터져요. 네. 또 제가 누굴 때렸어요? 여자를 또 때렸어요.
왜 때렸냐면 그때는 제가 중학생이 됐어요. 중학생이 돼서 학교에 갔다 오는데 옛날에는 왜 그, 그렇게 크레이지 우먼들이 많았는지 몰라요. 일명 뭐예요? 미친년. 미친년들이 많았어요. 이 미친년이 제 여기에 묵은 거예요. <laughs> 근데 사람이 무니까요, 못 뛰겠는 거야. 힘으로. 힘으로 뛰려고 하는데 못 뛰겠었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어머니하고도 약속한 여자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거를 깨고 어떻게 했어요? 그 미친년을 때려서 그냥 뛰어냈어요. 제가 지금도 여기 흉터가 있어요. 사람이 물잖아요. 여러분 독사만 독이 있는지 아시죠? 사람도 이 입에요 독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물면요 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흉이 안, 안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딱 두 번 여자를 때렸었어요. 근데 그 첫 번째 어머니의 그 이야기가 지금도 내 안에 울리고 있어요. 내가 빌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가 어려움 당하니까, 너가 잘못한 거 너가 대가를 치러야 되니까 내가 대신 대가를 치르는 거야. 예수님은요, 여러분과 제가 그 죄의 대가를 치를까봐 십자가에서 대신 대가를 치러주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 대가를 받은 자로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깨달으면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깨달으면 정말 미친년이나 만나야지 그거 어떻게 한번 해보는 거지. 어, 미친년 만나기 전까지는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내가 미친년을 안 만나게 됐어. 잘. 어. 때론 미친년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겨냈어요. 내가. 때리지 않고. 그러고서 점점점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죄인들보다 악인들보다 선한 사람들을 내 주위에 붙여주시더라고요. 그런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유예요. 우리들이 의인으로서 선한 삶을 살아가길 바라셔서. 어떤 사람은 그 마지막 기회에 악인으로서 영원한 형벌을 받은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고 낙원에 들어간 사람이죠. 근데 이것은 단 하나 예수께서 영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셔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치러 값없이 치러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는 순간 우리는요 날마다 회개할 수 있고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 내 대가를 누가 치러줬습니까? 주님께서 치러주셨습니까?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살아가실 때 정말 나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아, 내가 어려울 때 나의 대가를 우리 부모님이 치러주시고, 나의가 죄 지을 때 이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죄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치러주시고, 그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사랑하는 경희야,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단다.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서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었어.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서 어떠한 죄의 벌도 받지 않게 하려고 대가를 치른 거야. 라는 그 음성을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이번 한 주도 승리의 삶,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는 하늘샘교회 가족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